한 남자가 있습니다. 서른 살의 행정고시에서 네 번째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남들보다 늦은 나이에 직장에 들어갑니다. 존재감 없는 직장인으로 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런 그가 최근 몇 년 사이에 능력 있는 직장인으로 십만 부 베스트셀러 작가로 대기업 강연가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오늘 함께 나눌 책 나는 매일 책을 읽기로 했다의 작가 김범수님의 스토리입니다. 아이들은 커가고 동기들보다 뒤처진 그는 불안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선배와 동기의 말에 자극을 받아 다른 사람에게 없는 유일한 자신의 무기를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책장에 있던 책을 읽고 책을 쓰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라는 내용의 책을 읽게 됩니다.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 그는 독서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는 책을 계속 읽어오던 사람이었습니다. 수백 번의 책을 읽어온 그가 변화를 이루지 못했다면 지금까지 읽어온 방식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일주일에 한 권 정도 읽는 취미의 독서였습니다. 취미의 독서에서 생활의 독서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매일 책을 읽기로 결심하고 실천합니다. 어떻게 하면 인생이 바뀌는 독서를 할 수 있을까요? 책의 내용 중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목적에 맞는 책 읽기를 해야 합니다. 작가가 책을 읽어왔지만 아무 변화가 없었던 이유는 아무 생각 없이 책만 읽었기 때문입니다. 책을 전략적으로, 의도적으로 면밀하게 선택하여 읽어야 합니다. 목적 있는 독서가 필요합니다. 둘째, 지금 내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책을 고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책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책을 선택할 때 지금 여기에 집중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입니다. 내가 겪고 있는 아주 작은 문제에서 해결하는 독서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셋째, 양적 질환의 법칙. 양적인 팽창이 있어야 질적 도약이 이루어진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발췌독이나 부분독을 활용하십시오. 발췌독은 필요한 부분만 찾아 읽는 방법입니다. 책을 끝까지 꼼꼼하게 읽어야 한다는 것은 고정관념입니다. 책을 끝까지 읽으려 하지 말고 내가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는 메시지를 하나 찾으십시오. 작가가 했던 발췌독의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표지, 저자 소개, 머릿말, 맺은말, 목차, 다시 목차, 본문, 이 순서를 기억하십시오. 표지에서는 주제와 키워드를, 저자 소개에서는 배경을, 머리말에서는 집필 동기를, 맺은말에서는 독서 후의 효과를 압축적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목차를 보며 책의 구성을 살펴봅니다. 다시 목차를 확인하며 내게 필요한 부분을 찾습니다. 선정된 목차의 본문을 발췌독한 후엔 다음에 읽을 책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바뀌길 원하시나요? 스스로 인생의 설계자가 되길 바라시나요? 매일 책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책 읽는 방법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독서를 나만의 무기 삼아 인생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북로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